하겠습니다. 보복하시고 뒤에 계신 분들은 묵도로 예를 다하겠습니다.
유세차 귀묘 시월 회사 십오일 귀처 효선낙수 감수고 현 고조고 천고사부분 현 고조비 유인청풍 김씨 후손 고조조녕 유해 삼십구일 봉안 기서유역 항로이강 금이초목 귀근지시 주요자손 도번지에 겸서유예 불성간모 금이청작 주가포에 지철우신 대사상향.
네, 전체 일어나서 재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뒤에 계신 분들은 아, 묵도로 예를 다하겠습니다. 이어서 아헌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황이 힘드시니까 그냥 편하신 대로 앉으셨으면 해요. 너무 힘드셔서. 네. 자, 사장 잔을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일잔이 없나? 그릇이 없네.
네, 요걸로.
아, 여기다 하면 되겠네.
예, 예.
모든 집안에서는 이제 세 번씩 물에다 돌리라고 하는데 돌릴 필요 없이 그냥 그대로 이렇게 공손히 올리면 되지 뭐 돌리고 좌로 돌리고 할 필요가 없어요.
예. 네. 네.
무릎 돌 세 번 돌리라고 하는데 그걸 할 필요가 없어요.
맞습니다.
그게 다 미신이에요. 조상한테 저기 저 높은 사람한테 저기 올렸는데 잘 갖다 흔들흔들 하다 돌리는 사람이 어디서 우리한테 공손히 이렇게 올리면 되는 거예요.
정적. 젓가락만 세 번 소리 나도록 예, 정하시고 두 손으로 다시 그 자리에 올려놔 주세요.
여기, 여기 올려놔도 돼.
예, 음, 음식에다, 음식에다, 음식에다 올려놔도 되고, 예.
여기다 이제 이번에 여기, 여기 올려놔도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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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 아니, 여기다 하나 놓고, 한, 그 위에다 놓고, 그렇게 하나씩 놔.
원하는 대로 해드려. 예. 예, 다른 곳에 하나 놔.
옛날에 그렇게 이제 첫째 올리면은 이제 안 잡수라고 이제 그렇게 올려놓는 거예요.
예, 예, 헌관만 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손은 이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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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입 높이만큼 여기 이제 올려서 이게 업이라고 그래. 이거 업이라고 그러고, 내 여기 가, 여기, 여기, 여기 명치에 대고, 이게 내리고서 이 가서 썼으니까 간 높이만큼만 이렇게 손을 이렇게 벌리라고 그래.
예, 배꼽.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이어서 종헌관 우리 낙환 회장님께서 맡아주시겠습니다. 예. 참,
옛날에 지사님은 전부 의관하고 갓 쓰고선 지사에서 이렇게 구명 입고, 도포 입고.
예,
그런데 지금 갓이 없으니까 그런 식으로 다 이제 하는 거지. 그 사당에는 저기 이렇게 하고선 그대로 이렇게 해야지 땅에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저를.
예, 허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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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걸 가르쳐줘야 돼. 내가 가르쳐주면 자꾸 저기 단수한다고 들어가는데, 안 가, 내가 안 가, 이제 앞으로 이제.
<laughs> 알겠습니다. 네네,
손은 치사지 지금 좌란 뭉쳐서 왼쪽 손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라고 그래.
예, 예, 네네,
항상 이렇게 치지 말고 이렇게 하면 명치에다 딱 이렇게 해요.
알겠습니다.
그게 예의라고 해요.
젓가락 걸어가서 정서, 저쪽, 네, 정서.
다시 또 일어나. 예.
음식에다가 그냥 네 개 올려놓으세요.
아무, 아무나 올려놔.
거기다. 네.
네 개 다 놔요.
아무나.
한꺼번에 네.
거기다 놔도 돼. 아니, 잘 알아서
골고루 잡수라고.
아, 두 개씩, 한 접씩만 또 올려놔.
골고루 드시라고 해야 골고루.
옆, 옆에. 평판을 된다. 예.
자, 헌관만 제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문희 씨가 첨작 예를 하겠습니다. 다시 잘.
아니 아니 청작이잖아.
아니, 고기다가 잔만 다 드세요.
저, 사당에서 내가 자꾸 그거 하는데, 조상 앞에서는 전부 소인이지, 조상보다 더 어른은 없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거의 신을 붙이지 말라고 했어.
예.
그 뭐, 저기, 뭐,
그 마음속으로 세 번에 나눈다고 생각하고 따르세요.
진상파에 저기 뭐 성희씨 무슨 뭐,
조금 세우라고.
세 번에 나눠요.
예?
아니,
목장파에 무슨 뭐 저기
저거는
안 와도 돼.
뭐, 관 저기 뭐
꽉 넘쳐 넘쳐 그냥.
저쪽.
낙수씨 뭐 저기 할 그 씨를 붙이지 말라는 거야. 그냥 도충하지 말고,
다 보여. 음식 다 보여.
그, 그게 맞네.
여기서 저기 여기 조상보다 더 높은 사람이 어디 있어? 그렇게 씨를 붙이는 게 아니라.
받아놓으시고. 예. 자, 일어나시고 우리 첨작 어, 헌관만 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배. 아까 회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방한 제사로 생각하시고 한문예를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좀,
첨작 저기 아, 목자 회장님 더 한다고 그랬잖아.
가만있어, 자손 그렇게 다 오지고 난 다음에.
목자 회장님.
아, 목자 회장님 좀, 예.
다, 다 오진 다음에.
다 올린 거 아니에요?
아니, 목자 회장님 추가로 한 번 더.
첨작 한 번 더.
첨작, 예. 제가 그거를 깜빡했어요.
첨작 여러 여러 번 했잖아.
예. 죄송합니다.
그러고, 어, 참작하려고 해? 어, 참작하면 안 돼요.
예. 완전히 잔을 부으라고.
어? 완전 잘 그래야지, 참작하는 거야.
완전히 잔을.
다시 해, 다시 해.
예. 그래요.
그렇게 하지 마.
그러면 저 잔을 드셔.
아니, 회장님은 왜 참작을 하고 있어?
잔을 다시 그냥 올리라고.
어, 잔을 드셔.
다 내려서 다시 해.
예. 죄송합니다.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예.
조심해.
아니, 그냥 일부러 오셨는데, 저기, 한정이라는 거지, 저기, 북구서, 북구서 다시 그, 그거 해야지.
예, 잔을, 예, 잔을 붓게 해드리는 게 예의인 것 같습니다. 예.
그 첨작 하기 전에 했어야지.
아니요.
천자
첨작 예가 있기 때문에 안 돼요.
첨작 아까 여기, 저기 했잖아.
예. 그래서 첨작 후에 잔을 붓더라도 해야 됩니다.
첨작을 안 했지.
예.
사회자가 똑똑해야 돼, 그래서.
예, 예. 국장 회장님께서만 예, 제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한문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회장님 고맙습니다. 여기, 아니, 가만있어. 또 여기, 여기 와서 상공대 일부러 오셨는데 상을 가야지. 일부러 와서 상 한번 올리라고 해야지. 상을 올리셔. 한번 여기, 그래, 배워가고, 어?
순경공.
다, 다 해야 돼.
여기 저기 낚시도 해야지, 낚시시도.
순경공, 순경공.
승경공에,
예.
여기는 은경공,
승경공에.
하셔요, 먼저.
은경공.
여기 총무도 같이 해야 되고.
셋이 같이 해지 뭐. 예, 예.
같이 해야 돼요? 네, 같이 하지, 그러면.
예, 같이 하면 돼요.
네, 네, 네.
아유, 우리 또 회장님이 배려해 주시네.
아니, 오셨는데, 아, 다른 데 가야지.
예.
그냥 갔다 오면 되나?
예.
안 되지.
알겠습니다.
아, 일부러 이제 남이사도 지사되려면 저기, 저하고서 이제 밥 먹고 가는 게요. 우리 어렸을 때는 동네 저기 지사되면 쫓아와서 지사 절 한번 하고서 사고도 갖고 나오는데, 옛날에 매작 때.
<laughs> 먹고 살기 어려워가지고.
그럼 목살 걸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는 거야. 남이사도 결국 저하고 가서 밥을 먹고 이제 사과 과일도 먹고 그러는 거야.
예.
그래도 괘씸한 들어 왔다고 안 해.
예.
아, 작년에 요사 비성만 읽어봐도 저기, 아, 들어오시라고 하고 이상한 정신지사인데,
절만 전하죠.
얼마나 고마워. 이렇게 오시고 얼마나 고맙다고. 소문도 잘 한번 올리고.
예.
예. 아니, 아니, 여기 그래도 잘 한번 올려.
아니, 잔, 그냥 절, 절만 할게요. 자, 그러면 한문예를 하겠습니다. 전부 뒤로 돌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할아버지께서 아홉 수저를 드실 수 있는 시간을 좀 드리는 겁니다. 더 드시라고.
돌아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잔 하시고, 네, 잠깐 이 잔을 조금 옮기시오. 네, 그리고 시저 걷어서 세 번 정좌하시고 수저와 함께 하저하시기 바랍니다. 내려놔야 돼. 바닥에다. 네.
아, 뭐 접시다 놔, 그냥 접시다 놔도 돼.
그냥 바닥에다 하저 했으니까 그냥, 예?
접시다 놔면 돼요.
거기다 올려놓으라고?
여기 접시다 내려놓은 거지, 땅에다 놓지.
아, 세상에 참.
접시다 내려놓으면 돼.
자,
안에 넣어놓으면 되지.
응.
예, 제절 앞에서는 절하시고 뒤에서는 묵도로 예를 다하겠습니다. 예필 이것으로서 창우공 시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야, 야,
이거 필요 운복, 운복하셔야죠.
좋은 건 이거 목회요. 진짜 좋은 거예요.
좋은 거야.
이거, 이거,
좋은 거야. 뭐 술을 못하니까 뭐.
나이 따라해. 그래도 드셔야 돼요. 그냥 그냥 끄, 끄면 되겠네.
그리고,
먼지 나죠.
여기, 여기 상추다 차려서. 아, 그, 이게, 나중에, 그냥, 상 놔도 그냥 거기다 차려서.
상에다, 상에다 넣어버려요.
안 나오나? 소리 번성해야 되는데 여기도.
자, 운복하세요.
여기 불어 들어가지.
어.